안녕하세요. 태양광도사 태도사입니다. 이제 일해야지. 안녕하세요. 태양광도사 태도사입니다. 오늘은 주택용 태양광 모든 설치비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도사가 왜 주택 설치비를 알려드리냐? 지금 현재 주택지원 사업으로도 사업이 많이 되지만 현재 주택지원 사업이 수량이 모자라서 자가로도 설치 검토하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인터넷으로 주택 태양광을 알아봤을 때 기본 320만원, 350만원, 380만원에서 무슨 비용이 추가적으로 붙는 건지 또는 우리 집에 설치한 경우 할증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를 태양광도사가 속속들이 알려드리겠습니다. 태양광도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에잇솔라를 기준으로 설명드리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옥상에 설치하는 태양광 설비가 있겠죠. 3kW 옥상에 설치하는 설비는 이렇게 현대 500W 6장을 설치해서 3kW를 구성을 하는데요. 옥상 위의 기본 금액은 앞기둥은 한 1m 정도, 뒷기둥은 한 2m 정도 설치를 해서 포스맥 각 파이프 100에 100짜리는 한 본당 6m를 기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총 4개의 기둥이 들어간다면 1m, 1m, 2m, 2m 해서 6m로 끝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기둥이 더 높아진다면 기본적으로 추가비가 10만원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빌라 옥상 5층이기 때문에 자재를 2층 같은 경우는 사람이 날를 수 있지만 5층까지는 날를 수 있는 계단도 부족하고 공간도 협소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다리차를 써야 됩니다. 약 15만원의 금액이 추가가 됩니다. 또한 빌라 5층 같은 경우는 인버터에서 나오는 AC 선이 1층의 계량기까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외벽을 이용해서 고정하게 되는데요. 건축을 신축할 때부터 태양광을 감안했다면 배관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설치가 쉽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면 외벽에 전선을 고정하면서 내려오는데 그 높이가 높을 경우에는 또한 스카이 장비를 사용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이 빌라다 혹은 다세대 주택이다, 건물이 높다 라고 하시면 업체가 현장 실사 왔을 때 꼭 장비 금액에 대해서 협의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많이 설치하는 제품은 마당에 설치하는 지상형 주택용 태양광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바닥에 콘크리트로 돼 있지 않아 가지고 기초를 파서 고정을 한 다음에 기둥을 세운 태양광 설비인데요. 이렇게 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바닥에 기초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약 20만원 정도의 추가비가 발생을 하고요. 또한 마당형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머리가 찌지 않아야 되는 문제 때문에 기둥을 기본적으로 최소 2m에서 2.5m 정도를 낮은 기둥을 설치하기 때문에 구조물 추가비 또한 10만원 정도 발생해서 총 이렇게 설치할 경우에는 30만원의 추가비가 발생합니다. 밑에가 땅이 아니고 콘크리트라고 하면 콘크리트에 케미컬 앙카를 고정하기 때문에 마당형 추가비 20만원은 들어가지 않고 구조물 높임 비용 10만원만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당형이 옥상에 설치하는 것보다 금액이 더 올라가니까 설치 전에 업체하고 현장 실사를 할 때 이 부분을 추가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마당에 설치할 때는 이런 식으로 캐노피로 활용하기 위해서 벽에 붙어서 설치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기본 타입하고 높이도 다르고 기둥의 위치도 다르기 때문에 현장에서 가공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추가비가 현장 견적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이 설비의 경우는 창문보다 높은 2층 높이 정도에 맞췄기 때문에 약 구조물비 추가와 설치가 어려워짐에 따라서 고소작업이 발생하기 때문에 약 30만원 정도의 추가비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30만원 드린다 하더라도 물받이 캐노피가 생기기 때문에 활용하면 할수록 30만원이 아깝지 않도록 느껴질 거니 캐노피 태양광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일반적인 태양광이 아닌 현장에 맞춰서 설치하는 타입의 태양광인데요. 이 설비 같은 경우는 지붕에 구멍을 뚫지 않고 돌출부에 잡는 힘으로 고정하는 부착형인데요. 아무래도 지붕이 붙다 보니까 바람의 영향도 적고 무게의 영향도 적으니까 날아가거나 뒤집히는 현상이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징크 판넬 위에 돌출부를 잡아서 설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신재생에너지센터에서는 샌드위치 패널이나 징크 판넬에 설치하는 경우는 현재 인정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샌드위치 패널에 설치할 때 토글형 볼트, T볼트라고 하는 볼트를 사용한다면 구조 계산을 통해서 보조사업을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이 구조 계산 비용은 최소 100만원에서 200만원에 육박하는 금액이니 대부분 보급사업보다는 자부담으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붕이 유럽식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경우들은 기와를 기초자리에 드러내고 케미칼 앙카를 설치를 한 다음에 고정한 다음 다시 기와로 마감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기와를 훼손하지 않고 최대한 원 지붕에 맞춰서 설치를 하기 때문에 이런 가공료들이 추가적으로 발생하고, 본인의 지붕이 유럽식 기와다라고 하면 마감을 잘 부탁하시고 추가적인 금액을 협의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스카이라는 장비를 사용해서 설치를 해야 되는 구간인데요. 이렇게 지붕에 올라가는 사다리도 없고 계단도 없다면 사람들이 올라가서 작업을 할 수 없겠죠. 스카이라는 장비를 통해서 자재도 인양하고 작업자들도 올라가서 설치를 하게 되는데요. 스카이 장비 현재는 일대로 약 60만원 정도 하고요. 하루에 절반을 사용한다고 하면 약 30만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태양광 도사가 알려드린 주택 태양광을 설치를 할 때 기본적인 추가비를 알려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주택의 태양광을 어떻게 설치하냐에 따라서 견적 금액이 나올 텐데, 태양광도사가 운영하고 있는 에잇솔라의 기준으로는 현재 부가세를 포함해서 360만원, 부가세를 제외하고 327만원 정도를 받고 있는데요. 에잇솔라로 의뢰온 전주시의 한 주택을 기준으로 보면 위성상 천장이 평슬라브 지붕이기 때문에 옥상형 태양광이 가능하고, 현재 로드뷰로 봤을 때는 사다리차가 직접적으로 올릴 수 없는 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건물의 옥상이나 올라가는 경로에 따라서 추가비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2층이나 3층 정도의 높이의 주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거리가 되는데요. 다만 2층이 아니로 3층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작업기간이 늘어가기 때문에 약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집에 옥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다고 하면 사람이 올리면 되기 때문에 작업자를 잘 협의하신다면 추가비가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평슬라브에 설치를 한다면 앞에 건물과도 충분한 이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영 요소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기본 타입 360만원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 집에 태양광을 설치할 때 기본적인 금액이 추가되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올해는 보조사업이 아무래도 부족하기 때문에 자부담으로 많이 설치하신다고 하면 업체와 현장 협의하실 때 추가비에 대한 부분을 사전에 협의해서 나중에 모르고 있었던 추가비가 발생하지 않도록 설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집에 주택 태양광을 설치했을 때 대략적인 비용을 알지 못한다고 하시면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너 그거 알아? REC 폐지됐다는데?
네? 진짜요?